제8요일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게 프랑스 영화입니다. 우리나라에서처럼 그렇게 뭐 헐리우드 미국 영화 좋아하는 나라에서 이 유럽 영화가, 그것도 이제 프랑스 영화가 개봉관에서 상영되는 경우는 별로 흔치가 않습니다. 별로 흔치 않는데, 제 기억으로는 이 영화가 개봉관에서 상영까지 되었고, 그리고 TV에서도 방영이 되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 그런 훌륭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는 조지라는 다운 증후군 환자가 주인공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이 실제로 다운 증후군을 앓고 있는 그런 환자가 이 주인공 역할을 연기를 맡아서 해가지고 칸느 영화제에서 남우주연상까지 받은, 그래서 더욱더 유명한 그런 영화이기도 합니다. 이 영화에는 여러 가지 유명한 이 명대사가, 소위 말하는 이 명대사가 나오는데, 특히나 영화의 마지막 부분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어떤 말이냐면은, 하나님께서 6일 동안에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7일째에 안식을 취하신 후에 뭔가 빠진 게 없나 생각을 하셨고, 그래서 그 다음 날, 이 8일째 되는 날, 제 8요일에 이 조지, 다운 증후군 환자인 조지를 만드셨다라는 그런 말이 마지막에 나옵니다. 이 여덟 번째 날, 이 8요일은 바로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이 주일을 말합니다. 성경 창세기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6일 동안의 천지를 창조하시고 7일째에 안식을 취하십니다. 그리고 이날을 기념하라, 그렇게 명하시죠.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그 창세기의 그 말씀에 따라서 오늘날까지도 이 일곱 번째 날인 안식일을 정말 목숨처럼 소중하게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직접적인 명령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 안식일 규정 때문에 오늘날 이 주일 성수라는 그런 개념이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이 주일 성수라는 개념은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매우 강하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주일을 지키지 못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신앙적인 죄책감에 시달리기도 하고, 그러나 오늘 설교의 주제이기도 하지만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주일과 안식일은 엄연히 다릅니다. 한마디로 이 안식일은 주일이 아닌 것입니다. 이 안식일은 이 일곱 번째 날이고, 오늘날 기독교에서 지키는 이 주일은 안식 후 첫날, 즉 여덟 번째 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주일을 이 안식일처럼 지키는 것은 사실 뭔가 좀 잘못된 것입니다. 근데 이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주일 성수하는 것이 잘못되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이 날을 지킨다라는 면에서는 분명히 이 안식일과 주일 사이에는 이 연속적인 이 동일한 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약 성경에서도 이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이들과 같이 행하지 말고 항상 이 모이기에 힘쓰라고 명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우리가 분명히 이제 알아야 할 것은 이 안식일과 주일은 엄연히 다른 개념이며, 그러므로 여기에는 연속성과 함께 이 불연속성도 함께 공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 안식일과 주일이 함께 공유하고 있는 그러한 가치가 있습니다. 바로 그날이 가지는 의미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하신 이유는 다름 아닌 이 피조물의 안식, 즉 이 쉼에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이 결혼 제도처럼 일종의 창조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입니다. 이 사람이 반드시 남녀가 합해서 이 하나의 가정을 이루어야 한다고 명하신 그러한 이 결혼 제도처럼 이 안식일 제도 또한 이 사람은 노동 후에는 반드시 이 안식, 쉼을 가져야 한다라는 그러한 이 창조 원리인 것입니다. 이 모든 피조물은 이 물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쉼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단 하나의 예외도 없습니다. 심지어는 이 땅마저도 이 안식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 하나님의 안식 명령은 사실 역사적으로 제대로 지켜지지를 못했습니다. 인류 역사를 보더라도 일반적인 평범한 사람들에게 이 쉼이, 이 안식이 제대로 보장된 예는 역사상 별로 없습니다. 이 오늘날 일반인들이 일주일 중에 하루를 마음 놓고 편히 쉴 수 있는 그러한 권리가 보장된 것은 이 기독교 정신이 보편적으로 적용되기 시작한 이 근대 이후의 일에 불과합니다. 그 전까지 이 안식은, 쉼은 늘 이 신의 영역에 있어 왔습니다. 기껏해야 이 신의 계급에 편승한 이 왕이나 이 몇몇 소수의 귀족들의 몫이었지, 일반 사람들에게 이 안식이란, 이 쉼이란 늘 이 그림의 떡에 불과했고, 인간은 신들의 안식을 위해 애를 쓰는 한낱 이 도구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런 시대에, 그런 구약 시대에 모세는 이런 하나님의 안식 명령을 이 아예 법으로 만들어서 철저하게, 철저하게 지킬 것을 명했던 것입니다. 말하자면 이 당시의 모세의 율법은 정말 급진적인 인권법에 가까웠던 것입니다. 일반 사람들에게 쉼이 보장되지 못했던 것이 너무나도 당연했던 그러한 시대에, 그러한 구약 시대에 왕이나 귀족은 물론이고 누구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지나가는 나그네나 하다못해 집안에서 키우는 가축들에게까지도 철저하게 쉼을 보장했던 법이 바로 이 모세의 십계명 중에 이 안식일 법이었고, 그것이 바로 이 안식일의 의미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안식일이 가지는 가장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는 바로 이 피조물의 안식, 이 피조물의 육체적인 쉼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이 신약 성경 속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그러한 예수님의 말씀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바입니다. 사실 기독교인들 중에는 주일에 쉬지 못하는 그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간호사라든지 소방관 등 주일 성수를 하고 싶어도 못하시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간혹가다 주말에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교회를 나가지 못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이러한 분들의 한결같은 고민은 주일 성수를 못해서 하나님께 죄를 짓는 듯한 그러한 느낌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교회에서 들은 수많은 간증들이 한결같이 주일을 빼먹고 골프치러 갔다가 교통사고를 당했다든지, 아니면 반대로 어렵게 이 주일을 지켰더니 큰 축복을 받았다, 그런 내용들이 주류를 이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 또한 이 주일을 지키지 못하면 왠지 불안해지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정말 잘못된 신앙입니다. 그것은 참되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아니라 사이비 무당을 믿는 그런 우상숭배에 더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주일 이 정해진 시간에 이 정해진 장소에 나와 앉아 있어야만 복을 주시고, 그렇지 아니하면 이 교통사고를 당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오히려 피조물들의 행복을 위해서 반드시 이 안식, 이 쉼을 보장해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안식일을 지키며 행해야 할 것은 이 법을 안 지키면 벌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하겠다 하며 불안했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날에 마음껏 안식하며 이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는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참된 예배는 이 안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쁜 마음으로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기쁜 소식, 즉 이 복음이라고 하고 예배할 때 이 찬양, 즉 이 노래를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우리의 이 기쁨을 표현하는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예배는 이 잔치가 되어야 하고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 이 부분이 안식일과 주일이 함께 공유하는 가치일 것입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 날이 가지는 의미를 기억하고 되새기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질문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면 목사님, 이 주일 성수는 안 해도 되는 것인가요? 아니, 하나님께서 그렇게나 강력하게 이 안식일을 지킬 것을 명하셨는데 이 안식일이 아닌 주일을 지키는 것이 성경적으로 옳은 일인가요? 주일은 옛날 로마인들이 이 태양신을 섬기던 날이라고 하던데, 그래서 일부러 이 주일을 섬기라고 강제적으로 만들었다고 하던데, 그러한 주일을 지키는 것이 과연 성경적으로 옳은 일일까요, 목사님? 이와 같은 질문들이 끊임없이 올라올 것입니다.
제가 하나하나 이 답변을 드리자면, 먼저 이 주일 성수 안 해도 되느냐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 저는 이 질문이 마치 반바지 입고 예배해도 되나요? 하는 질문과 별반 다를 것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반바지 입고 이 슬리퍼를 신고 주일에 교회에 나오면 안 됩니다. 이것은 마치 결혼식장이나 장례식장에 반바지 입고 슬리퍼를 신고 오면 안 되듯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눈살을 찌푸리시기 전에 먼저 거기 있는 사람들이 눈살을 찌푸릴 것입니다. 그러나 이 수련회에 가서 예배를 한다든지 혹은 여행 가서 옷이 반바지밖에 없는데 예배에는 참석해야 될 경우라든지 이런 이 피치 못할 경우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장례식장에 보란듯이 반바지에 슬리퍼를 신고 온다면은 이는 이 고인을 경멸하는 것이겠지만 피치 못할 사정에 그런 복장에라도 이 고인의 명복을 빌러온 사람이 있다면은 그 사람을 나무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저는 이 주일 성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주일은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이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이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경건하고 엄숙한 것만이 아닙니다. 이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이란 구별됨을 말합니다. 자기가 아끼는 것을 구별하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주일 오전 11시에 주일 성수를 하는 것은 꼭 그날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가장 아끼는 그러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가장 아끼는 시간을 하나님께 기꺼이 소비하는 마음이, 그 기쁜 마음이 예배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때론 반바지의 슬리퍼가 그 사람에게 최선일 수 있습니다. 때론 주일이 아닌 수요일 저녁이나 목요일 오전이 최선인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받으실 것입니다. 비록 주변 사람들은 그 사람을 손가락질을 할지는 몰라도 정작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예배를 받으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그렇게나 강력하게 거듭 이 안식일을 지키실 것을 명하셨는데 안식일이 아닌 주일을 지키는 것이 성경적으로 옳은가요? 라고 물으시는 분이 있다면 또한 제가 반문을 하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토록 강력하게 그 안식일에 양을 잡고 피를 뿌리고 또 안식일뿐만이 아니라 유월절은 또 지켜야 되는데 유월절에는 무교병을 먹어야 되고 쓴 나물을 먹으라고 하셨는데 그 말씀은 왜 안 지키냐고 또한 반문하고 싶은 것입니다. 이 안식일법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명하신 이 사회법입니다. 사회법. 그 당시 유대인이 아닌 이웃 민족들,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지킬 필요가 없는 오로지 이 유대인들에게만 명하신, 이 유대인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명하신 그런 이 사회법이란 말씀입니다. 이 사회법은 늘 이 시대와 상황에 맞게 변화하기 마련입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들이 조선시대 이 제사법을 지금까지 고집을 한다면은 손가락질을 받을 것입니다. 때마다 이 제사상을 차리면서 홍동백서니 어동육서니 하면서 이 고집을 부린다면은 비웃음을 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나 지금이나 그 조상을 공경해야 한다거나 이 부모에게 효도를 해야 한다라는 그런 가르침에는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안식일을 지키는 그 방법은 시대와 상황에 맞게 변할 수는 있지만 그 속에 담긴 그 하나님을 신앙하는 마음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유대인들조차도 이 안식일을 지키는 방법은 변해왔습니다. 그 AD 70년에 마지막으로 로마에 의해서 그 예루살렘이 정말 철저하게, 정말 돌 위에 돌 하나도 놓이지 않을 정도로 철저하게 파괴가 되었고, 또 유대인들은 뿔뿔이 디아스포라로 흩어지게 되었을 때 유대인들은 더 이상 안식일을 지킬 수가 성전 제사를 할 수 없었었죠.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상황에 맞게, 당시의 상황에 맞게 그 안식일을, 그 성전 중심으로 지키던 안식일을 성전이 아닌 회당 중심으로 고쳐서 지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라면 그날에 양을 잡고 제사를 올려야 했지만 그럴 수 없는 처지에 놓인 유대인들은 이 제사 대신에 이 회당에 모여서 서로 말씀을 읽고 또 자녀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그러니까 자녀를 교육하고 또 서로로 친교를 나누는 것으로 그 안식일을 대체해서 그 안식일을 그렇게 지켜왔던 것입니다. 이렇듯이 이 사회법은 늘 변하기 마련입니다. 다만 그 법에 깃들인 그 정신과 그 의미를 계승하는 것이 훨씬 더 본질적이고 중요하다는 것을 그 유대인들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목사님, 주일은 옛날에 로마인들이 이 태양신을 섬기는 날이라고 하던데, 그래서 일부러 그날을 강제적으로 만들었다던데, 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는 날이라면 이 안식일 교인들처럼, 안식일 교회 교인들처럼 주일이 아닌 이 안식일에 예배하는 것이 맞지 않나요? 하고 묻는 분들이 또 계십니다. 그런데 이 질문이 말이 안 되는 것이, 주일이 선데이, 미트라라는 이 태양신을 섬기던 날이라는 말은 그 말은 맞습니다. 그 말은 맞죠. 그러나 그렇게 따지고 본다면은 이 로마인들은 비단 일요일뿐만이 아니라 이 모든 요일에 각각 다 섬기는 신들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월요일은 그 달의 신을 섬기는 그런 날이었고, 화요일은 또 전쟁의 신이죠. 그리고 그 유대인들이 지키던 그 안식일, 그 안식일 토요일마저도 Saturn, 토요일이 Saturday죠. Saturn이라는 그 농업의 신을 섬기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논리대로 따른다면 사실 토요일도 우리가 섬기면 안 되는 그런 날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떠나서 오늘날 기독교가 이 안식일이 아닌 주일에 모이는 이유는 소위 그 안식일 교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그 로마 황제의 명령에 의해서가 아니라 원래 이 초대교회 때부터, 신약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초대교회 때부터 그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주의 날, 주께 속한 날이라고 해서 당시 초대 교인들이 자발적으로 이 주일에 모이기 시작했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즉 주님께서 돌아가신 그 이후에도 상당 기간 이 초대교인들은 그 주일을 기념해서 지켜왔었고, 다만 이 로마 제국의 콘스탄틴 황제가 필요에 의해서, 그러니까 제국을 통일적으로 다스리기 위한 그러한 필요에 의해서 이를 공식적으로 법제화했을 뿐이라는 것이 보다 더 보편적인 그런 역사적 사실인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 한 가지 더, 사실 이제 여기서부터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한 가지 더, 오늘날 우리가 그 일곱 번째 날, 이 안식일이 아닌 여덟 번째 날을 주일로 지키는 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사실 이것이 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약의 주일의 이 안식일의 의미가 보다 더 깊게 더 발전된 의미로 새겨졌기 때문입니다. 이 안식일을 지킬 것을 명하는 성경 말씀은, 그러니까 즉 십계명이죠. 십계명의 말씀은 성경에 두 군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출애굽기 20장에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나머지는 신명기 5장이죠. 근데 이 두 십계명의 이 안식일에 대한 언급이 조금씩 다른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출애굽기 20장에서는 그 안식일을 지키는 그 이유에 대해서 그 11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어 놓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니 안식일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러니까 창조사역, 하나님의 창조사역을 강조를 합니다. 출애굽기의 십계명은. 그런데 이 신명기 5장에 보면 그 15절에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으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 이유로서 신명기의 십계명은 애굽 땅 노예 시절에서 구원하신 그런 하나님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즉 너희를 이 고된 노역으로부터 구원해 내었으니 그런 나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여 너희도 너희 종이나 가축이나 이 나그네에게까지 쉼, 이 안식을 베풀라는 것입니다. 즉 이 신명기의 이 안식일 규정은 구원의 하나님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많은 신학자들이 모세의 출애굽 사건을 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모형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가 자기 백성들을 이 애굽의 압제로부터 구원해낸 것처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이 세상의 악으로부터 구원해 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모세의 구원 사역은 이 하나님의 창조 사역과 이 닮은 면이 많이 있습니다. 이 창세기의 창조 사역을 가만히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몇째 날이니라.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죠. 이렇게 날수를 세다가 이 여섯째 날까지 그 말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 말이 반복이 되다가 일곱째 날, 그 안식일이죠. 일곱째 날에는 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된다는 말이 안 나옵니다. 우리는 보통 하루를 낮과 밤으로 생각을 합니다. 낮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밤이 온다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의 하루 개념은 늘 밤이 먼저입니다. 저녁이라고 아침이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안식일은 사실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토요일이 아니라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금요일 저녁 오후 6시부터 다음날 토요일 오후 6시까지가 안식일이죠. 금요일 저녁 6시부터 밤을 지나고 토요일날 오후 6시까지가 정확한 유대인들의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안식일을 피하려는 그 유대인들에 의해서 금요일 오전에 서둘러 이 십자가에 달리시게 된 것입니다. 금요일 오후부터는 안식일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사건은 사실 이 복음서의 핵심입니다. 이 복음서뿐만이 아니라 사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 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모든 교리가 거기서부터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십자가 사건은 이 네 복음서 모두에 기록이 되어 있고 분량도 가장 많습니다. 분량이 가장 많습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공관복음, 관점을 같이 하는 이 공관복음과는 달리 예수님 사후 한 시대가 지난, 충분한 시간이 지난 후에 이 마지막 남은 사도 요한이 노년에 찬찬히 생각을 정리한 후에 고도의 신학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해서 쓴 복음서가 요한복음이죠. 이 요한복음의 경우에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이 다른 공관복음서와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서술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요한복음에서는 이 7, 이 7이라는 숫자에 굉장한 집착을 봅니다. 예를 들어서 그 예수님의 수많은 그 이적 사건, 이 표적을 7개로 정리를 하고 맨 마지막 표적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 마무리한다든지, 또한 나는 뭐뭇이다, 에고 에이미라고 하는데 나는 뭐뭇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의도적으로 7번 이 반복을 한다든지, 이렇게 의도적으로 이 7, 이 7이라는 숫자에 맞추어 이 요한복음 전체를 신학적으로 정말 고도로 치밀한 구성으로 이 요한복음을 기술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십자가 사건 또한 요한복음은 다르게 기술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2장부터 순서적으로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12장부터 시간적인 순서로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쪽으로 올라오시죠. 그때부터 그 십자가 사건을 향해서 달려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님이 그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신 그 베다니에 들리시는 사건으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비싼 향유를 예수님 발에 끼워 그 향유 사건, 그 사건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차례대로 그 이튿날, 그 이튿날, 그 이튿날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사건들을 기록을 하다가 급기야는 이제 목요일 저녁에 체포를 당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목요일 저녁에 체포를 당하시고, 그리고 나서 금요일 오전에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러한 구조로서 이제 그 복음서를 기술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6일 동안의 창조 사역을 다 이루시고 쉬신 날 아닙니까? 6일 동안의 모든 세상 창조 사역을 다 이루시고 쉬신 날인데, 그런데 이 공교롭게도 요한복음에서는 이 예수님께서 6일 동안 온갖 사역을 다 이루시고 그 안식일 바로 전, 그러니까 금요일 오후 3시가 되겠죠. 금요일 오후 3시에 숨을 거두시는데, 금요일 오후 3시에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남기시고 돌아가시는 거죠. 그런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대인의 하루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그러니까 어두운 밤을 보내고 낮을 맞이합니다. 그게 유대인의 하루, 욤이라는 날의 의미입니다. 밤이 지나지 않으면 이 빛이 있는 낮이 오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가만 보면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그 어둠이 가득한 그 혼돈의 상태, 그죠? 어둠의 상태에서 처음으로 이 빛을 창조하신 사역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모든 창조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 어두운 밤을 통과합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7일째는 더 이상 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라는 말이 나오지 않고 창조의 완성을 선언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이 안식일이란 단순히 일곱 번째 날, 7일째 되는 날이 아니라 더 이상은 어둠이 없는 영원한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안식. 그런데 그 이후에 이제 창세기 3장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3장에 그 인간의 타락이 나오는데, 인간의 타락 이후에 다시금 인류 역사에 어둠이 찾아오죠. 어둠이 찾아오고 안식일을 이제 되풀이하며 지키면서 다시 올 영원한 안식을 소망하게 된 것입니다. 안식을 소망하게 된 것이죠. 안식일을 지키면서. 그래서 사실 이 안식은 창조의 완성이자 사실 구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은 구원과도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안식일이 구원의 하나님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신학자들이 이 창조를 안식과 연결시키고 그 안식을 재창조와 결부시켜 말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기도 합니다. 가만히 성경을 살펴보면은 노아 이후에 세상이 새롭게 재창조되고 또 모세의 홍해 사건 이후에 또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죠. 새로운 출발이 또 재창조라는 거죠. 이후에 아브라함 또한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믿음의 조상. 이것도 재창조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꿔 말씀드리자면 이 태초에 이 창조 이후 그 7일째의 그 하나님의 그 안식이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더 이상 그 의미를 잃게 되자 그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이 재창조의 모습으로 다시금 드러나게 된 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이 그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 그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전 6일 동안의 행적을 통해서 그 온갖 그 사역을 다 나열해 놓은 다음에 그 안식일 바로 전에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남기신 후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니, 그러니까 어두운 밤을 통과하신 후에 안식 후 첫날, 이 8일째 되는 날, 이 부활절에 다시 살아나신 것으로 그렇게 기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의 정말 치밀한 신학적인 고찰이 담긴 그러한 서술입니다. 요한복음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이 모든 복음서는 마태, 마가, 누가 할 것 없이 모든 복음서는 이 안식 후 첫날을 강조를 합니다. 이 안식 후 첫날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예수님을 찾죠. 안식 후 첫날 모여서 떡을 떼죠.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매주일 첫날 그 연보를 거두라고 또 고린도전서에 또 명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즉, 이 기독교인이 안식일이 아닌 이 주일을 기리는 것은 그 안식 후 첫날이 본질적인 의미의 창조와 구원, 바꿔 말씀드리자면은 그 재창조를 완성한 날로서의 그 의미를 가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무서운 것이, 그래서 우리가 피해야 할 것이 있다면은 바로 문자주의적인, 율법주의적인 그러한 신앙에 함몰되는 일일 것입니다. 지금 중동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그 전쟁은 정말 다름 아닌 문자주의적이고 율법주의적인 신앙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정말 생생한 실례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정말 끔찍하고도 무섭습니다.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영화 그 제8요일이라는 영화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칸느 영화제 수상을 비롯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그래서 이 칭송을 받는 그러한 영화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 영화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감동을 주는 이유는 사실 별게 아닙니다. 그 영화의 주제처럼 사실 세상 사는 거 별거 아니다. 그 영화 속 다운 증후군 조지처럼 얼마든지 웃고 살 수 있다 라는 그런 너무나도 평범한 이야기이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러한 이야기 때문에 사람들은 감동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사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너무나 심각하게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들에게 마치 이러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너희들 그렇게 심각하게 살아갈 필요 없다. 그렇게 죽자 살자, 그렇게 죽자 살자 매달리며 살아갈 필요 없다. 내가 너희에게 허락한 세상은 그 영화 속에 늘 바보처럼 웃고 있는, 심각할 것이라고는 요만큼도 없는 그 다운 증후군 환자, 그 조지가 하는 것처럼 늘 그렇게 웃고 사는 세상이다. 그래서 지금 너희에게 필요한 것은 정말 아등바등 죽기 살기로 지켜야 하는 그런 제7요일 안식일이 아닌 그 바보 같은 조지가 태어난, 바꿔 말씀드리자면은 정말 그 바보 같은 바보 같은 예수님께서 다시 태어난 제8요일이다. 주일이다. 라는 말씀을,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평안을 누리는 것이 참된 신앙이라는 말씀을 이 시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세상 너무 심각하게 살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